형들 나 냄새인데 쟤네 방풀하거든.
아, 우리 팀 잘한다.
미안해 내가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쟤네 너무 못해서 이김.
아니, 미니맵 가렸으면 괜찮아요.
자, 어차피 이겨요, 어차피 이겨요.
아 절대 지지 말자 형들. 들한테 진짜. 그리고 저 방풀한 운영자님한테 잘 전달해줄게 내가.
저 혹시 냄새님, 저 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나 게임 집중해.
감사합니다.
파이팅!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. 저는 매일 밤 여덟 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 의외로 잘생겼습니다. 놀라지 마요. 죽어야죠.
냄새야, 나 상대 제트다 방풀할게.
아 꺼져라 씨발년아 좀. 홀스 지쳐하고 있네 이런. 아 씨발. 아 얘네 채팅 때문에 웃겨가지고 씨발. 아, 누가 친 거야? 말한 거 존나 웃기네. 사이코 같은 새끼. 뭐야! 뭐야 얘 여기 있어! 아 놀래라 진짜. 아 씨. 아, 아 진짜. 아 왜 이래 발로란트 이렇게 정상적인 판이 없어. 아 나 파피플레이 하는 것 같아요. 공포게임이야. 갑툭튀가 너무 많아요.
적군이 한 명 남았
라스트 헤븐 같은데? 나이스 컷. 우후! 이번 라운드 우리의 자랑스러운 nem닉스는 궁극기가 있습니다. 제가 뭐랬죠? 발로란트의 심장을 두 개 가지고 있는 남자, 발로란트계의 박지성 삐러시키. 저 궁 쓰고 일선 쓸게요. 자 여러분들 준비됐죠? 하나 둘셋 넴닉스 으라차!
재장전.
엥!
넷릭스라.
넴닉스 으라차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쉣! 아 나 두 명 잡았는데 너무 아쉽다.
마음에 드네.
오! 설마 이거 이러면 A 사이트 스파이크 설치 공짜죠? 설마 이걸 클러치를? 상대 페이드 피 일이래요. 클러치 가능인데 한 대만 맞추면 되잖아. 시간은 우리 편이야. 인지해. 가라! 홀리 몰리. 야 세이지 닉네임이 새콩인데요? 누나 나랑 사귈래? 나 발로란트 잘하는 여자가 이상형인데. 병인이야. 이거 한 번만! 오케이 돌아간다.
넷릭스라차.
나이스. 어 뭐야 오퍼레이터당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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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요, 나봐요. 아, 헤이, 씨발, 그 나보라니까 참. 램빠기들 아니냐? 형, 오늘 방송 안 켜! 방송하지 마요! 램빠기들이 달라붙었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! 씨발. 어, 나이스, 이겼어, 나이스! <laughs> 아, 개판이네, 진짜. 전진 나온다. 하나, 둘, 셋. 우후. 나이스 컷. 이모치. 상대 제트 날피어. 그렇지, 제트컷. 어시스트 들어와 주면서. 와, 야, 개많아, 개많아, 개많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 레이나.
충전이 부족해.
어 레이나 그 와중에 헤드까지 박은 거 보소. 쟤네 갑바사가지고 원코 만난 거지? 레이나 나 정도 안해.
나 말고 신나는 사람 또 있어?
아 여물라고 닉스야. 내가 잘해가지고 네가 킬을 한 건데 마치 네가 잘해서 킬한 것처럼 말을 하고 자빠졌네. 야 피닉스 엠비티아이 내가 보니까 이엔에프피다. 텐션 개높다 그냥. 술자리 가면 얘가 리드하는 새끼임 이거. 컴퓨터 그래픽 쪼가리 년이 쓰잘데기 없이 고층돼 있어가지고. 헤헤. 어 힐 좋아요 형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대. 이 새끼 어디 있을라나? 여기 있네 미친년. 나이스 제트 형님. 총 사줄 형님 없을까요? 나중에 오퍼레이터로 갖겠습니다. 고마워 제트 오빠. 음. 아니 뭐 의학의 님들 왜 이렇게 싫어. 죽기 전에 나한테 뽀뽀 한번 받아보는 게 인생 일대의 소원인 냄순이도 있을 거예요. 우리 제트를 부러워해야 돼요 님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 뭐야 방금 본 거 저기 숨어있는 거 뭐야. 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야 이거 설마 지는 거야? 야 이거 졌다! 와 상상도 못했는데요? 아니 아무리 지금 집 사기 힘든 시대여도 이 발로란트에서 집을 만들어버리면 어떡해. 고마워.
안녕하세요 냄새님. 저는 오버워치 방송 때부터 보던 시청자입니다. 예전에 나쁜 선택을 하려 했는데 냄새님의 영상이 저에게 힘이 되었습니다. 다음 주에 첫 월급을 받습니다.
뒤처지지 말고.
냄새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돈을 보내드릴까 합니다.
뭐 진심이에요 규현님? 뭐 제가 뭐라고. 아 뭐 월급 받은 건 너무 축하드립니다. 하지만 그 첫 월급을 저한테 주는 것보다 부모님한테 선물 같은 거 해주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? 제 영상을 봐준 것만 해도 저는 엄청 감사드리고요. 아니 제가 뭐라고. 이 새끼 뭔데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형들 내 방송 보면서 진짜로 막 죽기 직전까지 너무 우울했던 사람도 제 방송 보고 힐링된 사람이 많대요. 그 예전에 어떤 친구가 저한테 디엠으로 왔는데
네, 그럼 원래 냄새님께 칠십만 원을 보내드리려 했는데 부모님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 아니 아니요. 아니 이게 칠십만 원 원할라 했다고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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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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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형 부모님한테 오십만 원 주고, 아니 저한테 오십만 원 주고 부모님한테 이십만 원 용돈 드리면 안 되나요?
나만 믿어.
아, 아,
수비팀 승리.
아, 아 이게 너무 기모치. 아 점수 맛있다. 우리 팀 냄새 있음? 아 저격 있네. 상대 세이지 저격이에요. 씨두방년 저거. 방풀할게요 이러네 대놓고. 아 진짜 그러지 좀 말라고. 냄새 강등 딱대 이러네. 이거 방풀한다고 말하는 새끼 싹 다 이거 운영자님한테 넘길 거예요. 너네 정지야 병신들아.
아, 오멘 팔십일, 오멘 팔십일. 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
나이스! 이샤구? 아 방송 delay 있구나 이러네. 야 캐리머시라, 넌 내가 특별히 운영자님한테 진술서 한 열 줄 빽빽히 써서 내가 제보할게 운영자님한테. 이 친구가 방풀을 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 트라우마가 남았다. 진짜 장문 빽빽히 해서 넘길게 씹새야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뭐야, 한 대도 안 맞았네? 아, 제발 우리 팀 형님들 이겨주세요 한 번만 진짜. 아, 쟤네 방풀하잖아. 야, 화면 이거 어지럽게 할게 내가. 얘네 이거 보기 힘들어도 참아주세요. 저 새끼들 방풀하거든요? 어쩔 수 없어요. 참으세요. 그렇지! 뭐야, 잡았다. 나이스. 형들 나 냄새인데 쟤네 방풀하거든.
아, 우리 팀 잘한다.
미안해 내가.
아, 괜찮아, 괜찮아요. 쟤네 너무 못해서 이김.
아, 미니맵 가렸으면 괜찮아요.
자, 어차피 이겨요, 어차피 이겨요.
아, 절대 지지 말자 형들. 저 씹새들한테 진짜. 그리고 저 방풀한 새끼들 운영자님한테 잘 전달해줄게 내가.
저 혹시 냄새님, 저 욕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씨발년아, 게임 집중해.
감사합니다.
파이팅! 우후! 좋아요. 뭐야, 상대 세이지 화났다. 냄새 빨아주는 개청자들 찌찌. 다 냄새랑 그냥 사진 똑같음. 병신이냐 쟤 왜 갑자기 극대로 하냐. 아니 욕먹기 싫으면 네가 저격을 하지 말든가. 저격에 방풀까지 할 건 다 해놓고 시청자들이 너한테 욕하니까 그거 안 입고 왔던 거야?
왔다, 왔다. 또, 어,
와, 이 새끼는 용서할 수가 없다. 진짜 게임 이겨야겠다.
왼쪽에서 소리 났어요.
나이스 컷!
아, 쏘리요.
메인에 벽자리.
오케이.
어, 나이스.
아, 라스트 한 명 제발. 아, 소바형!
아,
아, 미안하다. 아, 미안하다.
뭐야, 나 더블 킬!
어이구.
나이스.
나 연막샷 더블 킬 무엇? 개맛있는데요 이거? 나이스! 저격너 씨발남들! 야, 오케이. A 사이트 바로 뛰어요 바로. 구라야. B 사이트야 비응신 새끼들아. 니네 A 사이트로 네 명 갔지? 어? 어?
까비, 까비.
나 말 좀 할게 형들. 이거 쟤는 어차피 방풀이니까 우리 굳이 러시 안하고 따로따로 하는 것도 답이긴 해. 야, 씨 달려 씨 달려 구라야 빨리 씨 달려 씨씨씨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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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찍었음.
아! 야, 근데 우리 이런 식으로 게임 해야 되냐 진짜. 구실구실하게 진짜 왜 이래요 우리? 너무 불합리하지 않아 형들? 나이스. 한 명 잘랐어. 들어가자.
오케이.
제대로 먹는다.
나이스! 나이스! 한 라운드만 더 하자 형들. 한 라운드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위에.
아, 까비.
아, 까비.
팀원들은 뭔 잘못이냐. 방풀 안 했으면 우리 이겼어. 방풀 했는데도 십삼 대 십오잖아. 채팅 내역 보시고 대놓고 방풀합니다 이 친구. 발로란트 방송 접고 싶습니다. 제재 부탁드려요. 넌 정지야 씨발잖아. 방송하려면 이 정도 각오는 해야지 않나. 제발 개소리 좀 하지마!
아니 뭐 저격 방풀 당하려고 방송 쳐하는 새끼가 어딨어요. 이 씨발아, 너 T야? 저 새끼가 잘못인데 왜 내가 이걸 감수하면서 방송해야 돼요? 합리화시키지 마요. 그냥 공감해줘요. 나 마음 아파요, 게임 져갖고. 아니 여러분들, 근데 제가 생각보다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인가봐요. 제가 어렸을 때 틱이 좀 있었거든요. 좀 심했어요, 초등학생 때. 근데 어쨌든 중학생 일 학년? 그때부터 아예 없어졌어요. 근데 제가 최근에 다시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막 맨정신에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잘 때만 유독 좀 고개를 떨어요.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여러분들 번쩍! 아 잘 잤다! 이러면서 정신이 깨는 게 아니라 서서히 정신이 돌아오잖아요, 잠에 깰 때. 그때 보면 제가 목을 엄청 많이 떨고 있어요. 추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? 닥쳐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에스크 그 질문하기 있죠. 거기에 어떤 친구가 장문으로 진짜 빽빽히 남긴 거예요. 근데 사연을 들어보니까 고등학생인데 틱이 너무 심해서 막 수업 시간에 남들에게 민폐를 줘서 학교를 자퇴했대요. 죽을까도 생각을 했는데 제 방송을 보면서 제 영상을 보면서 좀 많이 위로를 하고 너무 잘 보고 있대요. 그러니까 그 친구의 삶의 원동력이 내가 되어버린 거지. 아 근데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. 그리고 방금 규현씨도 진짜 같아요. 이렇게 장문으로 어그로 끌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라는 인물이 남들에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아 좀 많이 뿌듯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규현씨가 이런 채팅을 치더라고요.
네, 그럼 원래 냄새님께 칠십만 원을 보내드리려 했는데 부모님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 근데 제가 저한테 칠십만 원 뭐 주셔도 되긴 하는데 장난이고, 아까는 그냥 방송 재미를 위해서 안 돼요! 저한테 오십만 원 주고 이십만 원 부모님 용돈 주세요 이래 드립 쳤는데 이건 드립이었고요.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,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. 우리 섭이 매니저가 주지 마요 냄새형 돈 잘 벌어 이지랄 하는데 음 씨발년.
제가 면접에서 오 번을 떨어지고 이십팔까지 얹혀 살았습니다. 그리고 올해 삼성 에스디에스의 면접에서 합격해 저번 달부터 다니고 있습니다. 너무 눈치 보이며 망연자실하다 자살할까 생각을 했었고 냄새님을 보며 희망을 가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 대기업 다닌다고요? 아 그러면 월급 나오면 돈 좀 주자. 인생 편네 앞으로. 아니 근데 좀 성나가는 게 제 친구 중에 삼성 다니는 친구가 두 명이 있는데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니까 월급이 엄청 세진 않아. 근데 냄새 한 달 순수익 천오백 정도 버는 남자, 냄새와 너의 직업을 바꿀 수 있다면 물론 가진 능력도 바뀌는 걸로 바꾸겠냐 하니까 두 명 다 일 초의 고민도 없이 안 바꿈 이지랄 하더라. 그만큼 이 삼성을 다니는 거 대단한 거예요. 근데 좀 섭섭했어요. 일 초까지는 아니어도 한 삼십 초는 고민하고 그런 말 해주시